안녕하십니까. 진로진학의 나침반의 신동호입니다. 오늘은 제가 컨설팅과 관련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저의 <laughs> 컨설팅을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일반적인 우리가 컨설팅이라는 거 있지 않습니까? 보통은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한 컨설팅이라고 생각들을 하시죠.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그런 컨설팅이 단순히 어떤 그런 컨설팅이 아니라 학업에 대한 얘기, 그 다음에 아이의 진로에 대한 얘기, 또 아이의 인생과 관련한 얘기가 다 걸려져 있는 거죠. 이제 그런 컨설팅을 가셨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고요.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학생들이 이 컨설팅을 받아야 되는 시기가 있습니다. 아무런 생각 없이도 그냥 지낸다? 아, 이런 아이는 또 이런 <laughs> 아이대로 가봐야 될 때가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제가 만난 아이들은 주로 어쨌든 뭔가 해보려고 하는, <laughs> 뭔가 해야만 하는 그런 필요성이 있는 학생들이었고, 때로는 이제 조금 더 좀 일찍 왔었으면 더 좋았을 뻔한 학생들이 많았습니다. 공부는 생각보다 쉽습니다. 어렵지가 않죠. 근데 이 학생은 어렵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것은 이전에 제가 방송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나의 뇌가 공부하지 말라고 계속 얘기하고 있기 때문인 겁니다. 그러니까 마음은 공부하고 싶어도 나의 뇌가 그렇게 안 되는 거죠. 근데 모든 아이가 컨설팅하면 효과가 있냐? 그렇게 꼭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내가 노력을 해보려고 하는데 안 되는 학생들의 경우, 그러면서 내신이 안 나오는 경우, 열심히 노력했는데 내신이 안 나온다? 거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거죠. 첫째는 공부하는 방법에 대한 문제가 있을 수 있고요. 또는 생활하는 데 있어서의 문제가 있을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자신감이 상실이 돼서 공부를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학생마다 굉장히 다양한 형태가 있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제 이것을 주제로 삼은 이유는 모든 학생들에게는 상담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제 사실은 그런 것들을 학교에서 해주기를 바라죠. 그런데 학교가 의외로 매우 간단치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이가 혼자서 알아서 한다면 굳이 컨설팅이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부닥치면서 배워가는 거죠. 그죠? 또 그런 가치가 저는 매우 소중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가능한 한 컨설팅을 안 받고 혼자서 준비해가는 게 저는 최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만 방법을 모르겠다거나 공부해도 성적이 안 나온다거나 또는 어떤 갈등 관계가 있죠. 이 학부모와 자녀하고의 갈등 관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또는 자녀가 너무 일방적으로 엄마한테 yes만 하는 경우, 이것도 문제가 있지 않겠어요?
왜냐하면 이 학생들은 어쨌든 좀 이 아이들은 좀 개기야 되는 거 아니에요? <clears throat> 개긴다는 표현이 조금 적절하진 않은데 어찌됐건 뭔가 아, 이게 아니야 뭐 아니면 자기 주장을 어쨌든 얘기할 수 있는 게 필요하거든요. 또 그렇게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제 어떤 아이들은 또 일방적으로 학부모의 말만 따르는 거 썩 좋은 거 아닙니다. 뭐 그런 거라든지 또는 이제 전혀 반대로 갈등 관계만 있는 경우 있죠. 뭔 얘기하면 꼭 거꾸로도 <laughs> 알아듣는다든지 뭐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하는 이게 뭐 컨설팅을 하시는 분들 보면 그런 관계까지도 짚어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에는 꼭 컨설팅을 받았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물론 컨설팅이라고 하는 것은 꼭 사교육만 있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학교의 선생님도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학교의 선생님들 역시 물론 그게 이제 못했을 때 이제 사교육으로 갈 수밖에 없지만 일반적으로는 공교육에서 해결하는 게 가장 좋죠. 또 하나는 어떻게 우연찮게 선생을 너무 잘 만나서 그 선생이 이렇게 아이를 이렇게 키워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처럼 자녀 교육, 그런데 이제 제가 가끔 보면 학원은 별의별 학원은 다 보내면서 이 컨설팅은 또 <laughs> 나름대로 전문가라고 해서 찾아가죠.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진학만 상담을 하다 보니까 이게 문제가 있죠. 결국 이 아이가 컨설팅을 받아도 혼자서 한마디로 얘기하면 낚시하는 법을 가르쳐주는 물고기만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매우 안 좋은 케이스인 거죠. 그러니까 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줘야 얘도 고기를 잡을 것 아니에요. 그래서 지 혼자 먹을 거고. 이제 이런 컨설팅이 필요하다. 그런데 이것이 공교육에서 하면 가장 합리적이고, 그죠? 비용도 안 들어가죠. 그러니까 저비용으로 해결해 갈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이제 그런 것이 안 된다면 아까와 같은 아이 케이스, 공부를 하려는데 잘 안 된다. 그러니까 노력을 조금 해보는데, 또는 대입 전형의 이해 정도가 분명히 <laughs> 제가 틀린데 애가 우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것은 이제 엄마를 신뢰, 그러니까 엄마 아빠를 신뢰 안 하는 경우도 있고요. 이런 경우에는 꼭 컨설팅을 필요로 한다라고 봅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아까처럼 하려고 하는데 안 되는 학생들의 경우에는 꼭 이 학교를 찾아가 상담을 학부모가 요청을 해도 좋고요.
우리 아이가 이러이런데 또 요즘처럼 코로나 바이러스 때 어떤지 모르겠어요. 어찌됐건 이런 경우가 있는데 어떻게 하는 게 좋겠느냐라고 의견을 좀 담임 교사에게 의견을 구하기도 하거나, 또는 요즘은 이제 물론 그쪽 학교 선생님이 좀 바쁘긴 한데 진로진학 상담교사라고 있습니다. 학교에 가면. 그러면 진로진학 상담교사에게 진로에 대한 얘기는 기본 베이스가 깔려야 되죠. 근데 그분들이 진로에 대한 얘기만 상담하는 것이 아니라 학생들의 이제 마음이나 또는 현재의 어떤 갈등 관계에 대한 조언을 해주려고 하죠. 물론 이제 굉장히 그 일정이 빡빡해서 어떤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제 더 적극적이라고, 아이가 더 매우 적극적인 학생이라면 좀 더 빨리 받을 수 있는 뭔가의 방법을 찾을 것이고, 어쨌든 그렇게 되겠죠. 또는 그것이 꼭 담임뿐만이 아니라 자신이 좋아하는 과목에서도 어떤 조언을 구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게 공부 방법이라고 하는 게 이게 잠깐의 상담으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 학생이 현재 처한 상황을 정확하게 평가해서 어떤 것을 더 제대로 줘야 되는지를 아는 사람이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오신 분들 중에 이렇게 보면 이거 컨설팅 받으란 얘기가 아닌데 이게 얘기가 꼬이네요. 컨설팅을 저한테 받으란 얘기 절대 아니니까 참고하시고요. 학원을 보내는 것도 좋지만 중요한 건 이 아이가 공부를 더 잘할 수 있는 더 능동적인 방법을 찾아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멀리서 저한테 오실 필요 없고요. 그 주위에 보면 분명히 이런 컨설팅까지 해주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학원을 꼭 다녀야만 하느냐, 다녀야 될 필요성이 있는 아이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다닐 건 다녀야 되는 거고요. 또 그러니까 학원을 안 다니고 하는 방법도 있지만 학원을 다녀야 될 필요성이 있는 학생도 있는 겁니다. 또는 아이가 스스로 해 나갈 수 있을 때, 제가 이 방송을 촬영하는 가장 큰 이유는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잘 안 되는 학생들을 어떻게 하면 도와줄 수 있을까에 대한 얘기들이 제 영상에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조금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고, 가능한 한 주위에 학교 교사가 됐든 아니면 사교육이 되었든 입시 전형이나 또 학생들의 어떤 이런 것들을 준비해 가는 데 있어서 길이 되어줄 수 있는, 물론 이 방송을 계속 보시는 학부모가 계시다면 매우 바람직한 겁니다. 이유는 제가 진학을 얘기하지만 아이의 어떤 상담이나 이런 것을 결국은 얘기해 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방법을 제시해 줄 수가 있는 거죠. 이런 경우에, 이런 경우에, 이런 경우에.
그런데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혼자서 해결해 가는 게 최상의 방법이다. 부닥치면서 깨달아가면서 이리 부닥치고 저리 부닥치고 이러면서 배워가는 아이 진짜 잘 큽니다. 근데 실제로 그런 아이들도 많이 있고요. 또한 이제 그런 게 안 될 경우가 있죠. 그런 경우에는 어찌됐건 아이를 전체적으로 상담해 줄 선생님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요런 거에는 꼭 한번 컨설팅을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할 때는 이렇게 돈을 안 아꼈으면 좋겠어요. 그런 컨설팅이라면 아이의 어떤 공부 방법, 아이의 어떤 인생의 어떤 길, 좌표 같은 걸 제시해 준다면 그런 거에는 안 아꼈으면 좋겠어요. 저한테 오라는 얘기 결코 아니니까 혹시 정말로 오해 없으시길 바라고요. 안타까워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분명히 이렇게 성장해 갈 수 있는데 그러면 여러 군데 있잖아요. 인터넷에 찾아보든 유튜브에 찾아보든. 그래서 상담을 이렇게 아이의 어떤 전체적인 것들을 상담해주고 아이의 길을 제시해 줄 수 있는 상담이라면 그 정도라면 한두 번, 또 물론 이제 학교 선생님이 해결해 준다면 굳이 갈 필요가 없죠. 그죠? 그러니까 그런 상담을 꼭 해서 길을 제시하고 공부를 더 혼자서도 잘해낼 수 있는 힘을 길렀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전 방송에서 매번 하는 얘기입니다만 아이들은 정말로 선생만 잘 만나면 해낼 수 있는 아이들이 너무나 많다. 물론 아까처럼 그 전제가 있었죠. 아이가 아무것도 안 하는 경우. 이런 경우는 참 힘들죠. 그런데 그러려니까 이제 그런 아이들에게는 어떤 갈등 관계가 필요하죠. 그러니까 일방적인 갈등 관계가 아닌, 끝없이 어떤 대화 없는 갈등 관계가 아닌 그 문제를 해결해 가는 데 있어서의 그 문제. 이제 이러다 보면 더 심도 있는 그 아이에게 좀 더 구체적인 것들이 생각을 하겠죠. 본인도. 이런 상태에 있는 아이라고 하면 그런 아이는 상담을 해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아무런 생각도 없는 학생에게 그냥 잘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는 억지로라도 갈등 관계를 만들어서 그거를 해결해 가면서 풀어가는 방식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자녀의 상태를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왜 늘상 소통하라는 얘기 많이 하죠. 근데 이제 학생들을 이렇게 만나다 보니까 이 아이는 좀 일찍 좌표를 이게 딱 그 어떤 가는 길을 제대로 가르쳐주고 뭔가 했으면 훨씬 더 성장할 수 있을 텐데, 너무 좀 늦게 온 것 아니냐? 라는 생각들이 있는 거죠.
이제 얘기하다 보니까 반복적인 얘기가 돼서 이거는 여기까지만 하는데요. 어쨌든 상담하시는데 제일 아끼지 말아야 되는 게 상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자녀하고 학교 상담이 가능한지, 그리고 그 학교 상담이 가능한 한 엄마랑 자녀가 같이 함께하는 거라면 더 좋겠고, 물론 이제 교사가 어느 정도 그런 역량이 있어야 되는데 학교에서는 진로진학 상담교사가 제일 적합하긴 합니다. 하지만 진로진학 상담교사도 역시 아이가 이쁠 때 더 잘해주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학부모 상담까지 해주는지는 모르겠네요. 어찌됐건 이 같은 상담을 받아서, 같은 장소 상담을 받아서 엄마도 이 학부모도 길을 알고 자녀도 길을 알아서 서로 간에 이렇게 이 같은 길로 향하는 거라면 성공적인 교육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